아, 얘들이 갑자기 쑥스러운 거 봐.
아, 해, 해.
어쨌든 이겨야지, 어쨌든 나가야지. 난 한다. 이 뻔한 무릎 속에 너와 나. 겉절이 같은 인생살이 눈물 나도 눈칫바 인생살이 그까짓 거 신물 나도.
듣고 있는 중.
야, 어쨌든 나 혼자 하잖아.
어, 듣고 있어, 듣고 있어. 아니야, 듣고 있어.
야, 어쨌든 야, 내가 이거 하면은 근데 남들한테는 일단 얘기 안 할 거야.
음, 어,
근데 너한테만 해가지고 한 건데
어, 어.
혹시나 이름 날리면 애들한테 소문에서 야 구독해라고 하면 되잖아.
좀 크면?
그치? 당장에 처음부터는 네가 좀 도와줘야 돼. 우리 편집 같은 거는 네가 좀 해주고.
어. 근데 니 근데 그렇게 니 지성이랑 걔나랑 일주일에 얼마나 만나?
한두 번?
아, 많이 만나네.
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
그냥 한 번씩은 일단 그냥 이거 의무적으로 하려고.
아, 의무적이란 거는 사실 버리는 게 좋아. 원래 자연스러운 게 좋아서.
아, 아.
그러면 뭐 서로 막 억지로 만나야 되는 거잖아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어쨌든 왜냐면 지금 당장으로는 내가 지금 내가 그 보증금은 받을 수 있는데 월세 같은 경우는 얘네가 10만 원 10만 원 받을 수 있는 거라서 그런 거고 없는다 아예.
어, 어, 어.
아예 그냥 우리 뭐 노래 콘텐츠도 있고 막 할 수 있는 거 소리 질러도 괜찮은 그건데.
어. 그냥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지. 그리고 매번 계속 올리는 거지. 하루에 하나씩.
아, 그러니까 일단 내가 방 잡아놓고 너한테 한번 보여줄게.
어,
왜냐면은 네가 와서 아 이런 공간에서 이렇게 하얗게 해도 되나 아니면 뒤에 막 뉴욕시티 막 그런 거 막
어,
약 1km 앞 양주
액자 걸어놓고 막 그런 애잖아.
어, 어,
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1,800원입니다.
어쨌든 너가 나 도와줄 거지?
하이패스 차로는 1, 2, 3, 4차로입니다.
어. 이거 방 하는 것도 와이프 알아?
어, 알지. 마르티나 와이프는 나한테 항상 10만 원씩 보내준대잖아, 한 달에.
아, 그래? 아, 응.
밀어준대잖아.
지금,
어차피 오빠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술은 무조건 먹어야 되니까 보내준대.
아니, 니 아까 노래한 거,
아, 야, 그보다는 내가 아까 노래 부른 거는 한번 보내줄 테니까 이 지금 대한 거는 얘기하지 마.
잠시 후 양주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1,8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1, 2, 3, 4차로입니다.
그래, 그거 올려보려고.
오, 오케이, 오케이. 그거 한번 올려봐.
근데 그거, 근데 그게 이제 사실 구독자 별로 되지도 않고, 나 우리 그냥 만났을 때만 올리는 거잖아.
관심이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상관없어.
그러니까,
어쨌든 내가 그 줄 테니까 한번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어, 어, 어.
살짝 관심이나 가져봐.
약 1km 앞 시속 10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그러면 얘네들이 어쨌든 알았어, 알았어.
아, 지금 불러. 녹화하고 있으니까. 아, 니가 안 된다고?
아, 아, 내가 지금 내 핸드폰에 있으니까.
아, 보내, 녹화했다고?
어.
아, 그거 용량 몇인데? 300메가 넘으면 전송 안 되는데?
약 500m 앞 시속 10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몰라, 그런 거 어쨌든 그런 거 네가 알려주고 어쨌든 내가 한번 보내볼게 너한테. 그런 거 알려줘.
아, 길어? 몇 분이야, 대충?
길게 안 한 1분 30초?
아, 그 정도면 전송되고. 될 것 같아, 전송.
어, 일단 해주고 나는 나타나지 않고 뭐 이 친구 부르면 살짝 연습 삼아 이렇게 한번 해봤어.
어. 아, 보내봐, 보내봐.
근데 네가 말대로 그치, 그치.
보내봐. 한번 내 들어볼게.
어, 오케이 오케이.
들어보고, 어. 아, 들어보고가 아니라 컨셉을 한번 봐볼게, 뭔지.
터뜨리지 말고 잉? 그 아니 컨셉은 혼자 나 혼자 한번 찍어본 거야. 그냥 심심해서 너한테 보내주려고.
그치, 그냥, 원래 그게 원래 중요한 거라니까?
알았어. 어, 오케이.
어. 보내, 보내.
바로 보낸다잉.
어.